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저희 집 호접란이 벌써 꽃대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꽃대가 잘 나오는 환경과 또 꽃대를 건강하게 자라도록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꽃대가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호접란은 굴피에 부작해서 키우고 있는 호접란인데요. 꽃대가 오늘 물 주다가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꽃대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꽃대 모습 보면 뿌리와 좀 달라 보이죠. 뿌리보다 끝이 좀 뾰족한 편이고 또 굴곡도 약간 져 보입니다. 호접란 잎은 5장 정도 되면 꽃대가 나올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이 원종 호접란에도 꽃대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꽃대가 5개가 보이는데 또 하나가 나옵니다. 꽃대가 5개 보이죠? 그런데 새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 아래쪽에는 뿌리도 지금 2개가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새 꽃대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또 다른 원종 호접란인데 보시면 잎이 많이 자랐죠. 그런데 이 호접란은 꽃대는 아니고 새로운 뿌리가 이렇게 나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가 하나가 나온 게 보이죠. 그리고 황금호접란입니다. 황금호접란 제가 며칠 전에 영상에 올렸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꽃대 2개가 양쪽에서 쌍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황금호접란은 해그리님이 보내주신 건데요. 제가 키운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벌써 이렇게 꽃대가 나오네요. 어떤 꽃이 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금설 꽃이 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아주 청순하고 깔끔하고 그렇습니다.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 은은한 향기인데 아주 두 송이가 폈는데 아주 많이 납니다. 향기가 독한 향기가 아니고 아주 은은해서 너무 좋습니다. 이 석곡 금설은 제가 키운 지 1년 반 정도 되는데요. 꽃이 한두 송이씩 폈다가 진 적은 있는데 이렇게 여러 군데서 꽃망울이 나오는 건 처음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잎 사이에서 저렇게 꽃망울이 나옵니다.
다음은 꽃대가 잘 나오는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꽃대가 잘 나오는 온도는 20도고요. 20도 이상 되면 꽃대가 발생이 늦어집니다. 그리고 오래 키운 노령주에서는 꽃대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저온 처리를 하는데요. 야간 18도에서 20도, 그리고 주간 25도씨로 해서 저온 처리를 45일 처리하면 꽃대가 거의 100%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온 처리를 45일 이상 하면 오히려 꽃대가 짧아지고 꽃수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꽃대를 잘 자라게 하려면 인산과 칼리질 비료를 줘야 하며 수분 결핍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꽃대가 자랄 때는 화분이 바짝 말리지 않게 하시고 식재가 90% 정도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줘서 꽃대가 건강하게 자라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광도를 좀 높여야지 꽃대가 많이 나옵니다. 꽃대가 자랄 때는 광도를 높여줘야 하는데요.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두시거나 아니면 식물 LED 등을 사용하셔서 광도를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호접란을 봤더니 꽃대가 여기저기서 보이네요. 여러분들 호접란들도 보시면 꽃대가 올라올 겁니다. 꽃대 잘 키우셔서 예쁜 호접란 꽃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바다였습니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